색깔이
원래 원래 색깔 이거야?
망했다.
검은색이라고.
교내 공사하고 싶다고?
왜 별로예요? 머리 하니까 어때? 머리색 바뀌니까 어때?
다른 사람 같아 보여요, 진짜.
왜?
아, 이 사이 진짜 다른 사람.
왜?
진짜 다른 사람 같아 보여요.
똑같은 사람이야.
아, 아니야.
망했어.
왜 망했는데?
색깔이 족같아 그냥.
경환아, 나 머리 한 거 어때? 희한하네.
술러 안 보고.
머리 어때?
유가인 말로는 검은 머리보다 낫대.
어. 아, 검은 머리보다 낫대? 가인이 말로는? 그럼 니는?
나는 뭐 딱히 뭐.
딱히 뭐, 별로 신경이 없, <laughs> 아무 생각이 안 난대.
어...
쌤 탈색했는데 저 어때요?
마지막 날인데 어?
쌤 왜 웃기만 해요? 쌤 빨리 얘기해줘요.
뭐 교내 봉사하고
별로야.
왜 별로예요?
싶다고?
별로야.
왜?
아니 저거
방학하고 하지.
방학하고.
약간 그거 같다니까.
난 모르겠다. 이.
왜?
어.
뭐라 말 못 해주겠다.
아, 쌤.
그 남자애들 있잖아.
머리야 이쁘지.
아, 머리는 이쁘지.
내가 세워 내가 찍어줄게.
야, 난 라면 안 먹음.
내가 세워줄까 여기?
내가 먹을게.
응. 응. 나는 김밥 먹음.
찍고 있어?
와우.
저 그거 아니야?
야, 뭐가 안 매운 거야?
아니.
아, 근데 안 매운.
오. 오.
응, 아프티 아니야?
응.
음.
음.
오. 오. 신기하다. 유튜브로 할까?
응. 해봐.
사람들 가슴팍에 카메라 들고 축구하는 거 찍던데.
지금?
응. 농사를 왜 지어? 왜 노천에 있다고 다 농사 짓는 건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농, 농협 때 그 전형이 농촌 인재 그게 있어가지고.
까먹었다.
그게 농사를 지, 지어야 하는 게 아니라 땅이 있어요, 땅이.
음, 우리 집 있잖아.
집 말고.
어. 우리 집 앞에 논 있어. 우리 집 밭. 텃밭, 텃밭, 텃밭.
그니 거야? 텃밭?
응, 우리 집 안에 마당.
엄마는 뽑았어요. 왜 학교 그냥. 아닌가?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이거는 이런 맛이 나고 이건 이런 맛.
맞다, 말을 해야 하긴
음, 음,
에
하는데.
말해주는 거야.
음소거 해야지. 개인정보가 있잖아, 가은이 이름.
뒤질래 놓지 마라.
왜?
가은이 이름이 있잖아.
드론 아니래.
어. 야, 빨리. 아...
에이.
자, 어, 왼쪽으로.
눌렀어?
어, 자, stop, stop, stop.
오케이, 여기서.
왼쪽 대각선으로 45도. 딱, 아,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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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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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위, 쭉 가, 쭉 가. 아, 왼쪽으로 쭉. 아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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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갔다가, 왼쪽으로 쭉.
위로.
오른쪽.
어, 다시 위로 갔다가, 왼쪽으로 쭉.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밑으로 가자. 아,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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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좀 더, 왼쪽 좀 더, 왼쪽 좀 더. 밑으로. 자, 오른쪽, 오른쪽. 어, 밑으로.
밑으로?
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밑으로. 오른쪽. 밑으로, 오른쪽. 오른쪽. 어. 밑으로, 왼쪽. 왼, 왼쪽!
아, 왼쪽.
왼쪽. 위로. 왼쪽.
아파, 아파. 왼쪽.
위로.
위로.
왼쪽.
왼쪽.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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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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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됐어, 끝.
끝.
네, 그래서, 네?
나는 졸업.
비밀.
그럼 졸업생 그 나머지 여덟 명은?
어?
나머지 여덟 명은?
1, 2학년. 아니지. 음, 하고 있어. 음.
그거 3년 얘기 아니야?
나 진짜 진짜 없어.